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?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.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. 좋은 재료와 레시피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도 소금을 넣지 않으면 맛이 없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소금은 맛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. 우리의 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삶입니다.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때 세상은 맛있는 세상이 됩니다. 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않으면 세상은 맛없게 됩니다. 우리가 소금이 되어 세상 속에 녹아질 때 맛있는 세상이 됩니다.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을 맛나게 만들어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.